지난 18일 당진시가 주식회사 창산정공과 주식회사 트라 두 개의 수도권 소재 기업과 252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날 협약식에는 김홍장 시장과 주식회사 창산정공의 심창구 대표, 주식회사 트라 이병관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. 주식회사 창산정공은 안산에 소재한 자동차 부품 생산기업으로 210억 원을 투자해 석문산단 내 3만 3천 제곱미터 부지에 공장을 신축하고 근로자 60인과 함께 본사 및 공장을 이전합니다. 주식회사 트라는 서울 강서구에 본사를 둔 공항 및 항만 탑승교 생산기업으로 42억 원, 7,762제곱미터 규모의 투자를 통해 천안 공장을 석문산단으로 이전하기로 했습니다. 두 기업은 2021년까지 252억 원을 투자해 총 120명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게 됐습니다. 이날 협약으로 당진시는 기업의 원활한 이전과 안정적 정착을 돕기 위해 관련 법령에 따라 적극적으로 행정적, 재정적 지원에 나서며 두 기업도 지역인재 우선 채용, 관내 생산품 소비 촉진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적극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 JIB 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.